매일 바쁘게 흘러가는 하루 속에서 나만의 쉼을 잊고 살 때가 있죠. 눈을 뜨자마자 해야 할 일들이 떠오르고 숨 쉴 틈 없이 하루가 흘러가지만 문득 커튼 사이로 들어오는 햇살을 바라보면 마음이 잠시 조용해집니다. 뜨거운 커피 한 잔, 따뜻한 햇살 한 줄기, 그 평범한 순간이 내 삶을 회복시킵니다. 아무 말도 없어도 괜찮아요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오늘 하루 잠시 멈춰서 내 마음이 쉬는 소리를 들어보세요. 건강은 몸의 회복뿐 아니라 마음의 고요함 속에서도 자라납니다. 당신의 오늘이 평온하길 바랍니다.